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티파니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며칠 만에 여러분들께 다시 왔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원형 타파렌지 이 단입니다. 원형 타파렌지 이 단이에요. 이렇게 생긴, 네.
엄마, 하고 있어?
왜? 어. 본체, 바닥 본체, 그리고 찜기, 생긴 찜기입니다. 올라가고 실, 실이 있고요. 뚜껑, 실이 있고요. 뚜껑입니다. 이렇게 구성인 제품입니다. 아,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께 잘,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자, 보이나요? 이렇게 구멍이 뽕뽕 나 있는 찜기. 이렇게 올려서 사용하는 이렇게. 자, 원형 타파렌지 이 단, 이것은요 울트라손 소재예요. 울트라손 소재, 내열성과 내구성이 좋은 타파웨어의 전자레인지 용기 소재입니다. 이, 이 울트라손 소재고요. 이 울트라손이 무엇이냐? 이백 도씨 내외의 매우 높은 고온에서도 안전하게 변형이나 수축이 일어나지 않아 전자레인지 용기로 탁월한 소재입니다. 그, 그래서 전자레인지에서도 안전한 소재고요. 가볍고 또 견고하고 충격에 강해 오래 사용 가능한, 그리고 스팀, 세제 등에 강하고 냄새가 남지 않는 그런 소재입니다. 이, 이 원형, 원형 타파렌지 이 단은요, 간편 조리가 가능해요. 간편 조리. 자, 여기에 찜, 찜, 찜과 조리, 조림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한편에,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찜 요리는요, 이 안에 보면 바닥 홀이 음식이 잘 눌러, 눌러붙지 않게 해서 찜 요리를 빠르게 가능하게 하고요. 어, 요리 후에도 이렇게 보시면 예뻐요.
앙증맞아서 바로 식탁에 이렇게 올려도 너무나 좋은 제품입니다. 커버도 이렇게 실로 남아있는 거 있잖아요. 남아있는 거 미리 준비해서 놔둬도 상관없고, 아니면 남았을 때 전용 이렇게 해서 바로 남은 음식을 보관하기에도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로 이십사 점 사 센티미터, 이십사 점 사 센티미터, 세로 이십일 센티미터, 전체 높이 십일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총 일 점 오 리터인 제품이고요. 냉동 보관도 가능하고 식기세척기도 가능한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잖아요. 이 제품이 정가가 십칠만 원이에요. 정가가 십칠만 원, 칠월 프로모션 삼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고요. 할인가가 십일만 구천 원이고요. 멤버가가 십만 칠천백 원이에요. 멤버가 십만 칠천백 원, 십만 칠천백 원에 이 원형 타파레인지 이 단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작지 않더라고요. 저는 어, 너무 크면 어떡할까, 너무 작으면 어떡할까 고민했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그렇다고 해서 조금밖에 들어가지 않냐, 그것도 아닌, 그때그때마다 해먹을 수 있는 아주 귀한 제품이네요. 저는 이거 말고 렌지용으로 쓰는데 너무 좋아요. 정말 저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기회에 이 좋은 제품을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